음... 서바이벌 한번 해볼까요? 야, 생존 한번 해보자. 아, 발 좀 걷어야겠네. 오, 여기서 스타트를. 아, 맞다. 멘트 안 했네. 음, 반갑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. 그냥 마크 할게요. 자, 요 정도 캐고. 예, 뭐예요? 야, 어? 야, 이거 맞아, 근데? 아닌데? 뭐지? 만들고, 제작대 만들고, 하면, 짠 해서 도끼를 만들어줘야 되는데, 어? 이게 아닌가? 막대기, 어? 여기 있다. 굉장히 빨리 깨지죠? 아이고, 그래도 나무 수확이 풍년이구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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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디 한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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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오, 이거 뭐야, 이거. 깜짝이야. 저거 뭐죠? 저거 뭐냐? 어, 저기 한번 가볼까? 아니, 근데 되게 뭔가 지금 무인도 쪽에 내린 느낌이랄까? 그래서 배고픔이 달았네요. 어, 어, 뭐야, 진짜 무인도야? 아, 진짜 섬이네? 아, 이거 배를 타고 또 가야 되는 거 아닌가? 나무 엄청 캐야겠네.
이거 근데 보트는 어떻게 만들지? 그냥 이렇게 <laughs> 만들면 되나? 어? 만들었다. 야, 하나 더 만들자. 야, 총 두 개를 만들면 되겠죠? 일단 해적왕이 되자. 일단 어디든지 가봐야 돼. 지금, 지금 되게 생판 무인도라서 내가 내 있는 데가. 와, 저거 뭐야? 난파선? 헐. 헐, 이거 마크 하면서 처음 봐. Oh my god. 에이, 난파선, 난파선 있어, 난파선. 와, 이, 이런 거 마크 하면서 처음 봐. 여기 가면, 어, 있다. 뭐가 있는데? 오! 와, 이거. 좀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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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! 숨쉬게 해줘. 아! 어, 어씨. 뭘 해친 거야, 이런 걸로. 아, 진짜. 아, 좀 더 들어가 보고 싶은데. 가보자. 빨리 숨을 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공, 공간 창출을 해야 되니까. 오케이, 좋아요. 아, 이걸 다 가져갈 수 있다. 이야, 지렸다. 아, 근데 뭐, 뭐야 이거. 아, 쭉 가보자 일단. 찾을 수 있어, 조용히. 어? 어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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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을 잃었어. <laughs> 지금 길을 잃었어. 야, 뭐야? 어? 에이, 아이, 근데 쭉 가다 보면 딱 나오겠지.
A few moments later.
밤 되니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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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육지다. 오! 잠깐만요. 여기 스켈레톤. 자, 내 무빙. 내 무빙. 오케이. 응, 응, 아니야. 아, 아, 야. 아, 잠깐만. 아, 아, 오, 이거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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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도, 오, 좀비 있다! 아! 도망가야 돼, 지금. 야, 좀비 왜 이렇게 많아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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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좀비 왜 이렇게 많아, 이거? 잠깐만! 아! 야, 빨리 뭐라도 만들어야 돼. 잠깐만요. 네, 칼.
오! 아! 아, creeper! 아. 이씨. 아니, 다시 해. 아까 그 위치잖아. 아! <laughs> 아까 그 위치잖아.